문형 보시면 ではあるまいし 혹은 이 では의 축약입니다만 じゃあるまいし 뭐뭐도 아니고 혹은 뭐뭐도 아닐 텐데 이 정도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이 문형은 뭐뭐도 아니고 뭐뭐도 아닐 테니 뭐뭐도 아닐 텐데 라는 뜻으로 주로 상대에 대한 판단이라든지 충고, 권유 등의 내용이 뒷부분에 이어집니다. 그래서 부정의 추측을 나타내는 まい라는 조동사죠. 뭐뭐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의미 まい, まい가 있어서 약간의 예스러운 표현이 되는 문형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보통 회화체에서는 줄여서 じゃあるまいし 이런 식으로 줄여서 많이 사용하는 표현이 되겠죠. 자, 그래서 접속은 명사에 바로 붙습니다만 ではあるまいし 혹은 じゃあるまいし 뭐뭐도 아니고 뭐뭐도 아닐 텐데 그 정도 의미가 됩니다. 예문 보시면 子供じゃあるまいし自分でしたことに責任を取れないの. 자, 어린애도 아니고 어린애도 아닐 텐데 스스로 한 일에 결국 자기가 저지른 일에 責任은 책임이라는 단어죠. 그래서 責任を取る가 되면 책임을 지다. 책임을 질 수는 없는 거야. 그렇게 묻고 있죠. 다음 誕生日じゃあるまいしケーキはなくてもいいでしょう. 자, 생일도 아니고 케이크는 없어도 되겠죠. 그런 의미가 됩니다. 다음 세 번째 예문 真夏ではあるまいし T셔츠 1枚で歩いていたら風邪をひきます. 真夏는 한여름이라는 단어죠. 한여름도 아닌데 티셔츠 一枚, 枚는 장이죠. 하나 한 장, 티셔츠 한 장이니까 결국 티셔츠 하나 입고 歩いていたら 걸어다니면 風邪をひきます. 감기에 걸립니다. 자, 마지막 예문. 金持ちじゃあるまいしそんな高いもの買えるはずがないでしょう. 자, 부자도 아니고 부자도 아닐 텐데 그런 高い는 이때 비싸다죠. 비싼 것을 살 수 있을 はずがない 뭐뭐 일 리가 없다. 살 수 있을 리가 없잖아요. 그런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이 ではあるまいし 혹은 줄여서 じゃあるまいし는 명사에 접속하는 표현이다. 뭐뭐도 아니고 뭐뭐도 아닐 텐데 그런 의미가 된다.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